176쪽. 176쪽 등비수열 합 봅시다. 176쪽에 신유주 몇 번? 17번하고.
일단 그거는
일단 요거 하나 했으면 좋겠어요. 자, 준이하고 혜지하고 들어와라. 이거 쓰면 안 되겠다, 이제. 너 17번. 허혜지 안 들어와. 이거 무슨 수열의 합인지 안 나와 있네? SN이 몇이야? 이 지금 n이 어디로 올라가 있어? 지수로 올라가 있지. n이 지수로 올라가 있으면 이거 등비수열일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일반항을 구하시오. 이게 뭐야? 이 ASN이 뭐예요, 이게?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더한 거라 그랬잖아. 이렇게. 그지? 마지막 번째 애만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는 거야? SN에서 바로 하나 전까지의 합만 빼면 나온다 그랬잖아. 이게 AN이라 그랬잖아. 일반항 AN. SN은 뭐니? 5의 n-1. 그 다음에 여기는요. 지수가 5의 n-1 마이너스 1 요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1은 사라지는 애고요. 5의 n, 그 다음에 5의 n- 요걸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 어떻게 분리되는 거야? 5의 n에다가 이거 5의 마이너스 1이고 얘는 5분의 1이지. 5분의 1이잖아 얘는. 5의 n으로 묶으면 1 마이너스 5분의 1 아니야 이거? 요렇게? 그럼 얘는 5분의 4 에다가 몇이야? 5의 n이네요. 한 번 더 정리해볼까? 자, 일로 올라오세요. 지금 AN이 몇이야? AN은 5분의 4에다가 5의 n까지 왔는데 이거 딱 모양이 지금 등비수열의 모양은 첫 항 곱하기 공비의 n-1이잖아. 이거 n-1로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지 않니? n-1로? 얘를? 아까 항 두 개가 분리되어 있는 거는 지금 다 묶어서 정리했어. 항이 떨어져 있는 거는 한 개짜리로 일단 해결했어. 그 다음에 얘를요.
5의 n-1하고 5 이렇게 분리할 수 있네. 그치? 얘랑 얘랑 계산하면 5가 약분되지. 4에다가 5의 n-1이네. 얘는 이게 첫 번째 항이고 공비가 5라는 거네. 그런 등비수열의 합이었네요. 자, AN은 찾았는데 내가 계속 강조했던 게 뭐야? 이거는 아직은 두 번째 항부터만 되는 거야. 두 번째 항부터만. 어? 이 봐봐. 두 번째 항이라는 건 보통 이렇게 표현하거든? 그럼 n은 2.5도 되는 거예요. 2.5항 이런 거 없어. 그냥 자연수야. 얘는 당연히 수열에서 말하는 n은. 첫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하라 그랬어요? 첫 번째 항은 첫 번째 항까지 합 1. S1으로 직접 구해야 된다 그랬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뭐야? 4네요. 여기다가 1 넣으면 똑같이 나오니? 여기다가 1 넣으면 4 나오니? 나오네. 그러면 이제 한 줄로 합쳐도 되는 거야, 얘는. 그냥 AN은 4 곱하기 5의 n-1이고요. 얘는 첫 번째 항부터 성립을 하는 거예요. 자, 예주야, 그러면 이제 나머지 16, 18, 19 할 수 있겠어? 어. 자, 등차 수열, 뭐 등비 수열, 아니면은 꼭 그런 규칙이 아닌 여러 가지 수열들이 많아요. AN은 무조건 어떻게 구하는 거라고? n번째 항까지 합해서 하나 모자라게 수열의 종류와 상관없이 다 이걸로 구하는 거야. 근데 얘는 두 번째부터는 보장을 해. 첫 번째 항은 뭐예요? 따로 첫 번째 항까지 합으로 다시 구해서 합치거나 못 합치면 두 줄로 남겨놓거나. 이게 뭐야? 합을 가지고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이야. 자, 이거 빨리 써라. 원리합계 설명하려면 저기서 다시 써야 돼. 다 지워야 돼, 이거 원리합계 하려면. 빨리 이거 필기하세요. 혜지야,
네.
그거 필통이야?
네.
필통이 가운 어떻게 세워져 있네? 아닌가? 아니구나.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거구나. 나 무슨 저기 음료수 갖다 놓고 먹는 줄 알았어요. 빨대를 저기 두 개나 꽂아놓고 같이 봐야 되는데. 혼자 맛있는 거 한준이 뭐 먹어? 한준이!
왜요?
어?
물 마셔요.
물 마신다고요? 자, 원리합계 설명하겠습니다.
원리 합계. 야, 요거 나랑 같이 할 때는 이해가 될 수도 있는데 갑자기 문제를 다시 풀려고 하면은 아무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어요. 유튜브 들어가 찾아서 봐. 그러면은 잠깐만 끊었다가 따로 하는 게 낫겠다.